안녕하십니까, 대덕구민 여러분, 대전시민 여러분. 저는 이번 21대 국회의원 선거에 무소속으로 출마하는 기호 8번 김근식입니다. 먼저 죄송하고 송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지금 우리 국민들은 누적된 경제적 어려움에다 최근 코로나 사태까지 겪으면서 좌절을 넘어 절망의 계곡에 갇혀 깊이 신음하고 계십니다. 그런데도 어쩔 수 없이 국민의 세금으로 그동안 국민을 실망시키고 또 실망시켜온 국회의원을 뽑기 위해 표를 달라고 나서야 하는 후보로서 심한 자괴감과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지난 4년 동안 거리에서, 시장에서, 골목에서 우리 국민의 삶을 지켜봤습니다. 음식점은 손님이 없고 월세는 내야 하고 또 어쩔 수 없이 그동안 함께 일하던 종업원들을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게 해야 하고 모두가 하염없이 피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하루 종일 움직여야 한 달에 최저생활비 정도 수입을 가져가는 택시 기사분들은 밤마다 사람 없는 거리에서 한두 시간 이상 애절하게 손님을 기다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1,000원에 세개하는 붕어빵 포장마차 가게도 보통 때 같으면 손님이 많아 초저녁 1,000원에 세개하는 붕어빵 포장마차 가게도 보통 때 같으면 손님이 많아 초저녁쯤 일찍 준비된 자리를 다 사용하고 집으로 돌아가셨지만 요즘은 밤 12시를 넘어서야 지치고 지친 모습으로 돌아가는 뒷모습을 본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신탄진 장날 한겨울 새벽부터 나와 촛불 하나로 얼어붙은 손을 겨우 녹이며 물건을 파시는 우리의 서민 상인들. 상당수 제조업은 코로나 사태로 모든 것이 멈춰서 있는 상태입니다. 국민 여러분, 대덕구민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왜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됐을까요? 중국 고사에서 나라가 태평성대, 좋을 때는 임금이 있는지 없는지, 요즘으로 말하면 대통령님이나 국회의원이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현실은 국민들이 나라 걱정, 정치인 걱정까지 하고 계십니다.
정치체제, 경제구조, 의식, 대한민국 전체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그동안 우리나라는 서독광부, 관호사, 월남 파병 등 우리 선배들의 피와 땀으로 그 가운데 민주화까지 꽃을 피워 세계가 부러워하는 1등 국가라는 자부심을 갖고 살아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떻습니까? 경제를 지탱한 중산층이 무너진 지 오래고 지금은 대다수 99% 국민이 경제적 절벽에 내몰려 있습니다. 싹 바꾸고 모든 것을 새로 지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세계와 국가 이익만이 존재하는 세계 흐름 속에서 소리 없이 침몰할지도 모릅니다. 이번 국회의원 선거는 바로 이런 시대적 흐름의 기로에서 치러지는 절체절명의 기회의 장입니다. 국민 여러분, 얼마나 힘드시고 화가 나십니까? 하지만 유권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두 눈 부릅뜨고 한 표를 행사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정치권은 때만 되면 4년마다 5년마다 정당 간판 내리고 새로 다는 일이 반복돼 왔습니다. 그리고 새로 포장했으니 물건을 사라고 합니다. 마음에 드는 물건이 없어도 사지선다형처럼 선택을 강요받습니다. 포장 안에 내용물은 오래돼 썩고 냄새나는 것을 그대로 두고 말입니다. 이번에 선거관리위원회 후보 접수 막판까지 비례정당, 위성정당 문제로 자기 밥그릇 챙기려는 모습 보셨지요? 이번 21대 국회의원 선거가 끝나면 여의도 국회는 그 이전보다 훨씬 더 격렬한 정치권의 전쟁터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2년 뒤에 치러질 대통령 선거를 위해 상생과 타협을 팽개친 죽기 살기 싸움을 할 것이라는 게 최근까지 보여준 정치 행태에서 읽혀질 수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 정치권이 선거기간 잠시 반성하는 듯하고 선거 결과가 나온 다음날 하루 이틀 정도는 국민의 뜻을 겸허히 받아들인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며칠 지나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유권자 여러분, 묻지마 투표, 묻지마 정당 투표로 또다시 정치권을 전쟁터로 만드시겠습니까? 이번 선거는 정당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훨씬 중요한 게 대한민국을 살리는 것입니다. 사람 보고 찍어야 합니다. 정당도 중요하지만 사람이 먼저입니다. 정치도 알고 상생과 타협이 무엇인지도 알아야 합니다. 1989년부터 정치부 기자로 김영삼, 김대중, 김종필, 소위 삼김시대를 지켜보며 싸우다가도 타협과 절충이 이루어지는 정치가 무엇인지를 배워왔습니다. 정당 권력, 공천, 당 지도부의 사사로운 공천에 눈치 보지 않고 소신 발언하는 국회의원들이 많이 나와야 합니다. 이번 정당 공천, 비례유성 창당 문제로 국민이 억장이 무너지지만 자기가 소속된 당 지도부를 향해 쓴소리하는 국회의원을 몇 명이나 보셨습니까? 공천 때문에 말을 않는 게 우리 정치와 정치인의 현 주소입니다. 지난 정부에서 최순실 문제를 당시 박근혜 대통령에게 거의 유일하게 증언하신 충남 대천보령의 김용환 전 재무장관님은 저의 정치적 스승이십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성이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당했습니다. 국회의원 300명 가운데 10명 정도만 할 만한 그런 의원이 있다면 대한민국 정치는 뭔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 기호 8번 무소속 김근식은 무소속으로 나와 국민의 심판을 받아 당선된다면 그 힘으로 현재의 정당 체제를 심판하는데, 소신 발언하는데 앞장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대한민국 경제 추락에다 코로나 사태에 멍든 서민들이 기존 정치권에 대한 준엄한 심판을 내리는 날이 돼야 합니다. 위에서 바꾸지 않으려면 밑으로부터 선거를 통한 유권자 혁명이 일어나야 합니다. 기호 8번 무소속 김근식 후보. 선거가 끝나자마자 또 거대 정당들이 국회를 전쟁터로 만드는 일을 반드시 막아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대덕구민 여러분, 대전에서도 대덕구는 경제적, 문화적 여러 분야에서 형편이 가장 어려운 구역입니다. 그것으로 나타나는 게 인구의 급격한 감소입니다. 도시가 만들어지기 훨씬 전인 2000년 인구 23만 명의 정점을 찍고 지금은 17만 명대로 주저앉았고 계속 감소할 가능성이 높은 추세입니다.
일자리, 먹거리, 교육문화 시설이 다른 지역에 비해 크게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분명합니다. 큰 기업들이 들어오지 않았고 중앙 또는 대전시 예산이 우리 대덕구가 아닌 다른 곳으로 흘러갔기 때문입니다. 공약은 얼마든지 내세울 수 있습니다. 몇천에서 몇천만 원에서 몇 억씩 되는 예산으로 골목의 불편함을 조금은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덕구의 문제는 대한민국처럼 근본적인 일자리, 먹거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푼돈이 아닌 큰 돈이 외부로부터 들어와야 합니다. 저 무소속 기호 8번 김근식은 국회의원이 된다면 예산과 공약 관련 총력적인 협력체제를 구축할 생각입니다. 예산이나 기업, 유치 등은 국회의원 혼자 힘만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구청장님이나 시장님, 여야 지방의원, 다른 지역구 국회의원, 서울 등에 머물고 있는 지역 출신 유력 인사들을 망라하는 예산 관련 협력체제를 만들어 예산 문제의 역량을 총 집결하겠습니다. 저 김근식은 당이나 이념이 달라도 지역경제를 위해서는 누구와도 머리를 맞대고 도움을 요청하겠습니다. 그리고 전 개발에 다른 지방이나 외국 관광객들이 하루 이상 머물고 갈 수 있도록 숙박, 놀이, 문화시설을 갖춰 근본적으로 지역경제를 살리는 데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둘째, 대덕벨트와 연계해 대덕 산업단지 등의 컴퓨터 클라우드, AI 인공지능 등 최첨단 산업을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김근식은 이번에 무소속으로 출마합니다. 저는 지난 4년여 교회 새벽 예배를 마치고 때로는 걸어서 10시간 이상씩 거리와 골목, 신탄진 오정시장, 상가 등을 누비며 많은 분들과 소통했습니다. 왜 무소속이라는 힘든 길을 가느냐, 공천 못 받느냐, 무소속은 힘이 없는 것 아니냐는 말씀을 많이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힘들고 외로웠던 게 사실입니다. 중간에 포기할까 또는 다른 길을 가볼까도 생각해봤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랜 정치부 기자, 정당 생활을 하면서 지금의 정당 권력 구조로는 소신을 갖고 국민이 바라보는 옳은 말하고 깨끗한 새로운 정치는 영원히 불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우선 저 혼자라도 실험적인 도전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첫째, 저는 교회 새벽 예배를 마치고 나오면 지난 4년처럼 오늘도 그렇듯이 수행원 없이 1인 선거를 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능하면 하루 종일 걸어서 다닙니다. 붕어빵과 호떡 등을 먹으며 서민들과 많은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둘째, 돈 선거에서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저는 흔히 후원모금 성격의 출판 기념회를 하지 않았고 후원의 계좌도 물어올 경우를 제외하고 먼저 외부에 알리지 않고 있습니다. 셋째, 차분하고 돈 안 드는 선거를 하고 있습니다. 조직선거, 수천만 원 들어가는 유세 차량 한 번 보내는데 최소 100만 원 이상 들어가는 대량 문자 발송 같은 것을 최대한 자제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 당선되면 본전 생각나고 후원금 낸 기업들의 눈치를 봐야 하는 불편한 고리를 차단하기 위해 저 기호 8번 무소속 김근식 힘들지만 해보겠습니다. 남들이 가보지 않는 길, 내비게이션에 없는 길을 걸어보겠습니다. 송천동 먹자골목에서 밤늦게 인사할 때면 커피와 핫팩, 핫도그를 저에게 주시면서 힘내려고 하시는 순수하시고 정의 넘치시는 우리의 유권자 여러분, 이제 유권자가 주신 과분한 성원에 제가 답해야 합니다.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겠습니다. 당선되면 다른 의원들에게, 다른 정치권에게 무엇을 요구하기 전에 저부터 채찍질 하겠습니다. 김근식, 제사를 먼저 도려내겠습니다. 세금으로 먹고 사는 공직자가 됐다면, 국민의 99%가 소득이 줄었다면 당연히 국회의원 세비도 내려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4년여 저에게 해주신 우리 국민의 명령은 첫째, 싸움질하지 마라. 둘째, 초심을 잃지 마라. 셋째, 젊은이들 좀 살게 해줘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대덕구민 여러분, 오랫동안 거리에서 저를 지켜봐 주신 대전시민 대덕구민 여러분, 국회의원이 된다면 국민의 생각을 듣고 또 새기고 묵묵히 실천해 우리 국민이 느껴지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투표하셨습니까? 고향이나 학교가 같아서입니까? 저 당이 싫으니 이번엔 이 당입니까? 아니면 무조건 나는 이 당입니까? 이렇게 찍으면 우리 정치는 영원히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정치를 바꾸시려면 유권자 여러분도 조금은 달라지셔야 합니다.
코로나 사태로 어려우시겠지만 건강 챙기셔서 꼭 투표소에 나오시고 투표장에 가시기 전에 후보들에 대해서 꼼꼼히 알아보시고 필요하면 주위 분들에게 물어보셔서 후회 없는 선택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묻지마 정당 투표는 지금처럼 막무가내 막가파 정당을 만들게 됩니다. 이번엔 사람 보고 찍어주시길 간곡히 다시 부탁드립니다. 무척 힘드시죠? 남 탓하지 않고 저부터 채찍질 하겠습니다. 지난 4년처럼 국민만 바라보고 걸어가겠습니다. 한번 믿어 주십시오. 힘드시겠지만 기운 팔팔 내십시오. 기호 8번 무소속 김근식입니다. 감사합니다.